네, 이천이십사 학년도 구월 모의고사 십 번 문제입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곡선 y는 fx 위의 점 마이너스 이, f 마이너스 이에서의 접선과 그리고 곡선 y는 fx 위의 점 이, 삼에서의 접선이 일, 삼에서 만날 때 에프 영의 값을 물어봤네요. 자, 문제를 우리가 한번 요약을 해보면 그냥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 두 점이 있는 거죠. 마이, f 마이 그리고 이, 삼. 그 둘에서 각각 접선을 그은 거예요. 그럼 접선 두 개가 나오겠죠? 마이너스 이에서 그은 거 하나, 이에서 그은 거 하나. 그 두 개의 접선이 일, 삼에서 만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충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면 이렇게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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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이 두 접선이 이렇게 일, 삼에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문제 이제 파악은 되셨죠? 자, 그럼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하나씩 알아가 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 함수 에프엑스는 일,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라고 했기 때문에요. 우리가 에프엑스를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겠죠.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요. 자, 이랬을 때 우리가 문제에서 최종적으로 궁금한 게 뭐냐면요. 바로 에프 영의 값이 궁금한 거예요. 에프 영은 여기서 x에다가 영을 대입을 해주면 되니까 결국에 우리가 최종적으로 궁금한 거는 c 값이 궁금하다는 거겠죠. 뭐 요거까지만 우리가 간략하게 미리 언급을 하고 좀 넘어갑시다. 자, 그럼 이렇게 우리가 에프엑스를 설정을 해놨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끊어놨잖아요. 우리가 활용을 해줘야 될 거는 마이너스 이와 이라는 점에서의 접선이 일, 삼에서 만난대요. 그럼 우리 접선을 구해야겠죠. 우리 접선을 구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접선도 결국엔 직선이기 때문에 기울기와 지나는 점이 필요해요. 지나는 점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 f 마이너스 이와 이, 삼을 줬기 때문에 우리는 기울기만 찾아주면 되겠죠. 그럼 기울기는 어떻게 하면 돼요? 주어진 함수를 미분을 해서 그 순간에 x좌표를 대입을 해주면 되는 거겠죠. 그럼 우리는 결국엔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미리 도함수도 구해놓고 갑시다. 그래서 에프엑스의 도함수를 찾아주면요. 삼 엑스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더하기 b 요렇게까지 이야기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래서 이제 도함수는 찾았고요. 우리가 본격적으로 접선 이야기를 하기 전에 미리 또 혹시 적어 놓을 수 있는 조건들이 있나 좀 볼게요. 하고 봤더니 우리 여기요.
요거 보이시나요? 곡선 y는 fx 위의 점 이, 삼에서 우리 지금 이, 삼을 아예 fx 위의 점이라고 줘버렸죠? 그러니까 우리 저거까지만 또 적어주고 갈게요. 이 지금 스텝 일에서는 제가 뭘 하는 거냐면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문제를 읽으면서 얻어낼 수 있는 모든 조건들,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문제를 풀어갈 때 필요한 조건들을 좀 미리 정리를 했다. 요 정도만 생각을 해주셔도 됩니다. 알겠죠? 본격적인 풀이는 이제 스텝 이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에프 이를 대입을 해주게 되면 팔 더하기 사 에이 그리고 더하기 이 비 더하기 씨는 얼마다? 삼이다까지 구해 놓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정리를 좀 해놓고 갈게요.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씨는 마이너스 오다. 요 정도까지만 정리를 합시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웬만한 것들은 파악을 해놨어요. 그럼 이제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본격적으로 활용을 해봅시다. 자, 그럼 문제를 본격적으로 활용을 하기 위해서 접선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을 해볼게요. 자, 먼저 저는 요 마이너스 이일 때의 접선을 엘원이라고 하고요. 요 이일 때의 접선을 엘투라고 좀 간략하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엘원의 방정식을 구해볼게요. 이제 미분한 f prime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후에 마이너스 이, f 마이너스 이를 점으로 하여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주면 되겠죠. 그러면 y는 f prime x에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해주면요. 십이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b, 그리고 점을 마이너스 이, f 마이너스 이로 하는 거기 때문에 x 더하기 이, 이 더하기 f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엘투도 구해줄 수 있겠죠. 엘원과 똑같은 방식으로 f prime x에다가 이를 대입해주면 십이 더하기 사 에이 더하기 b에다가 점은 이, 삼으로 하면 되죠. x 마이너스 이, 이 더하기 삼 이렇게 해줄 수 있어요. 자, 이 두 접선이 무슨 점을 지나요? 네, 일, 삼을 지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우리 아까 처음에 문제 풀 때 그림 대충 스케치 해줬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두 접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얘네 둘이 이렇게 만난다 뭐 이런 거니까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일, 삼이라는 점을 엘원과 엘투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자, 일 번이라고 적을게요. 우리 엘원에다가 먼저 대입을 해줍시다. 엘원에 대입. 자, 엘원에다가 일, 삼을 대입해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삼십육 마이너스 십이 에이 더하기 삼 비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이는 삼. 여기까지 정리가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를 이번에는 엘투에다가 대입을 합시다. 엘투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사 에이 그리고 마이너스 b 더하기 삼은 삼이에요. 그럼 삼이 날아가겠죠? 그럼 우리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b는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십이까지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 b 대신에 이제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십이를 대입을 해줘서 뭔가 a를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요 일 번에다가요. 여기다가. 근데 문제는 요 에프 마이너스 이가 걸리죠. 요 에프 마이너스 이만 어떻게 좀 해결이 되면 b를 대입을 해가지고 a를 찾고, 그럼 자연스럽게 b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될 거예요. 그쵸? 그래서 우리 여기 옆에다가 에프 마이너스 이를 잠깐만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위에 보면 우리가 에프엑스를 저렇게 x세제곱 쫙 설정을 해놨잖아요. 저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을 해주면 어떻게 되느냐? 십이 에이 더하기, 어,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팔 더하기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 더하기 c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우리 지금 b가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십이라는 걸 구해놨잖아요. 앞으로 이 문제에 적혀있는 모든 b는 얘로 좀 바꿔버릴게요. 그러면 이 에프 마이너스 이 같은 경우도 어떻게 바뀌냐면 십이 에이 더하기 십육 더하기 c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저 위에도 우리가 하나를 만들어 놨었어요. 여기요. 여기에다가도 우리가 대입을 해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c는 십구 이렇게 또 바뀔 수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이제 에프 마이너스 이를 찾았기 때문에 제가 일 번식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일 번식은 원래 삼십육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삼 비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이가 삼이다 였잖아요. 여기다가 요걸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바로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 더하기 c는 마이너스 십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두 가지 조건이 나왔죠. 요 위에서 요거 하나랑 요 밑에서 요거 하나랑요. 얘네 둘이 연립을 하면 뭐가 나와요? 네, 바로 우리가 찾는 A가 나올 거고, 그럼 자, 자연스럽게 누구도? 네, C도 나와주는 거겠죠. 어, 죄송합니다. 여기 잘못 적어놨네요. 여기 마이너스 십이요. 이렇게 계산해주면 자연스럽게 A가 나올 거고, 그럼 우리가 찾는 C도 자연스럽게 나오겠죠. 그래서 제가 형광펜 쳐놓은 이 두 친구를 연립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팔 에이가 삼십이라고 나오고요. A는 사라고 나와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C는 얼마? 삼십오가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찾는, 최종적으로 우리가 처음에 찾으려고 했던 게 뭐였어요? 에프 영, 그러니까 C의 값이었잖아요. 그래서 바로 삼십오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 있겠네요.
자, 얘는 우리가요, 그냥 문제 있는 조건을 그대로 가져다 쓴 거밖에 없죠. 처음에 에프엑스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다. 그리고 에프이가 삼, 이, 뭐냐, 에프엑스가 이, 삼이라는 점을 지난다. 그리고 마이너스 이와 이에서 그은 접선이 일, 삼을 만난다. 그저 미지수가 조금 많았을 뿐이지 주어진 조건들에 차례차례 대입을 해서 연립만 해주면 전혀 못 풀 문제가 아니었죠. 그렇죠? 그래서 정리를 잘 하시고, 이게 이제 아마 제가 그 이비에스에서 준 답지를 확인을 해봤는데 이제 좀 에프엑스를 깔끔하게 설정을 했더라고요. 이제 그 문제에서 지나는 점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에프엑스를 좀 정리를 해서 설정을 했어요. 근데 우리가 구 번, 십 번, 십일 번이라고 하면 웬만해서는 쉬운 사 점에 해당이 될 거고, 제가 쉬운 사 점은 그렇게까지 문제를 깊게 고민할 필요는 없다 그랬죠. 그냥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들을 어떻게 보면 약간 생각 없이 따라가다 보면 그냥 알아서 풀리는 것들이에요. 뭔가 문제의 조건을 숨겨놓는다거나 아니면 이제 우리가 좀 뽑아내야 되는 어떤 조건을 찾아내기 어렵게 표현을 해놓든가, 이런 게 이제 점점점 갈수록 많아지는데, 이렇게 쉬운 사 점에 해당되는 애들은 어떤 함수를 설정하거나 조건을 사용함에 있어서 크게 고민하지 않아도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만 사용을 해도 웬만해서는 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에프엑스 함수 설정을 그 답지처럼 꼭 해야 하나요? 라고 묻는다면 저는 굳이요. 네. 만약에 본인이 그런 계산이 숙달이 되어 있고 그런 풀이 방법들을 많이 경험해 본 친구라면 상관이 없겠는데, 그냥 문제를 읽고 직관적으로 처음에 시작을 하는 입장이라면 전 굳이 그렇게까지 풀라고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우리가 가장 일반적으로 설정하는 함수 설정 방법 사용하고 그냥 대입해서 문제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 잘 하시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있으면 질문을 다시 꼭 해주세요.